자, 자, 요 회 이십 년 유월 삼십칠 번 보자. 자, 내용이 뭐냐면 지속적인 식량 공급의 불확실성. 옛날에는 식량이 이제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이런 불확실성과 또는 즐거움이 불확실해, 불확실한 즐거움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인간은 충분히 먹었는데도 여전히 허전함을 느끼고 추가적인 만족감에 대한 충동을 느낀다. 그래서 주제가 characteristics, 특징들이야. of human desire, 인간의 욕망인데 for eating, 먹는 것에 대한. 그래서 먹는 것에 대한 인간 욕망의 특징. 됐니? 자, 봅시다. When we compare, 우리가 비교를 할 때 무엇과 무엇을? Human and animal desire. 그래서 인간의 욕망과 동물의 욕망을 비교를 할 때 we find, 우리는 발견한다. Many extraordinary 하면은 ordinary가 평범한이야. 근데 여기에 extra가 붙으니까 특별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차이점들을 발견한다. 유사점은 similarities, 반대말이고요. 자, 그래서 animals, 동물들부터 얘기하죠. 동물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eat, 먹는 경향이 있는데 with their stomachs, 그들의 위장으로. 그지? 배 알지? 위. 그들의 위로 먹는 경향이 있고 and 그리고 인간들은 tend to eat 생략했어요. 그래서 먹는 경향이 있다. with their brains, 그들의 뇌로. 아니, 배는 꽉 찼는데 머리가 자꾸 먹으라고 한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when animals' stomachs are full. 그래서 동물들의 위장이 꽉 차 있을 때, 즉 동물들이 배가 부를 때 they stop eating. 자, 수능의 정답 두 번이나 나온 stop ing. 그들은 먹는 것을 멈춘다. To eat 하면 틀려. 먹기 위해서 멈춰선다야. 그래서 중요한 자리니까 기억해 두세요. 그들은 먹는 것을 멈춘다. But 하지만 humans, 인간들은 are never, 결코 sure, 확신하지 못한다. When to stop, 언제 멈춰야 할지를. 그래서 when they should stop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When they should stop 이렇게 원래는 주어 동사에 they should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를 to로 바꾼 거란다. 그래서 절이 구로 된 거지. When they should stop을 when to stop으로. 언제 멈춰야 할지를 결코 확신하지 못한다. 그러면 when they have eaten, 그들이 먹었을 때, 현재 완료지. 이미 먹었을 때인데 as much as니까 뭐뭐만큼 their bellies can take, 그들의 배가 그지 담을 수 있는 만큼 먹었을 때 they, 인간들은 still feel, 여전히 느낀다. empty, 여기 텅 빈이죠. 그래서 뭔가 허전함을 느끼고 they still feel, 그들은 여전히 느낀다. 인간들은 an urge 하면은 충동, 아까 desire 욕망, 뭐에 대한? For further gratification. gratification 하면은 만족감이에요. 그래서 더 만족감을 그지 얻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그니?
다 먹고 빵 먹고, 그지? 아이스크림 먹고 막 그러잖아. This, 이러한 것은 이 앞에서 말한 거, 인간이 배가 담을 수 있을 만큼 다 먹었을 때조차도, 그지? 뭔가 허전함을 느끼면서 여전히 더 만족감을 느끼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것은 is largely, 주로 due to, 뭐뭐 때문이다. owing to, because of, on account of, 여기 다 뭐뭐 때문이다죠. Anxiety, 불안감 때문인데 어디에서 오는 거야? To the knowledge, 아, 인식, 여기 뭐 지식이란 뜻이지만 그 인식에 따라. 근데 무슨 인식? That 이하라는 동격의 접속사라는 거예요. 어떤 인식이냐면 a constant supply of food, 아, 지속적인 어떤 식량의 공급이 is uncertain, 확실하지 않다라는 그러한 인식에 따른 불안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음식이 언제 끊길지 몰라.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물론 음식이, 그지, 부족하진 않지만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그랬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Therefore, 그래서 they, 인간들은 eat, 먹는다 as much as possible, 가급적이면 많이. 그래서 as much as 주어 can이니까 they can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지. 그지? 그들이 먹을 수 있을 만큼 많이. 음, 올라가 버리네. 편집 상태가. 그래서 그래서 they can까지 써주는 거예요. They can으로 바꿀 수 있다. 됐니? 살짝 올리면 될라나? 오케이. 그래서 기억해라. 그래서 요거는 그러면 문장의 위치가 기억 중요하겠지. 그지? 그래서 그들은 가급적이면 그들이 먹을 수 있을 동안 they, while they can이니까 그들이 먹을 수 있는 동안 가급적이면 많이 먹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도 문장 위치 중요해. 이것은 주로 뭐 때문이다? 불안감 때문이다. 요것의 위치 위치 그렇게 문장 넣기 문제로도 나올 수 있어요. 당연히 문장 넣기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건 순서도 나올 수 있는데 원문제가 순서니까. 됐니? 자, 그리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동안 가급적 많이 먹는다는 것을 또 설명해요. 그것은 또 왜 그러냐면 it is due to, 또한 뭐 때문이다? 아까 나왔지. 인식 때문인데 that 이하라는 인식. 역시 또 동격의 접속사 that예요. In an insecure world. secure는 안정적이고 안전한 건데 insecure니까 불안정한. 이 불안정한 세상에서 그럼 불안정한이라는 단어를 unstable 이렇게 쓸 수도 있어. unstable. 역시 반대말 안정적인 건 뭐라고 쓰니? stable이라고 쓸 수 있지. stable이 안정적이고 이제 unstable은 불안정한 이런 거야. 그래서 불안정한 세상에서 pleasure, 즐거움이 is uncertain, 역시 불확실하다. vague, 모호하다 이런 거거든. 그래서 불확실하기 때문이다. 됐니?
자, 그래서 therefore, 그래서 the immediate pleasure of eating. 아, 즉각적인 먹는 즐거움이. immediate 하면 즉각적인 거고 즐거움. 먹는 것의 즉각적 즐거움이 must be exploited. exploit 하면은 이용하다거든요. 그래서 수동태로 이용돼야만 하는 것이다. To the full 하는 거니까 충분하게. 충분히 이용돼야만 하는 것이다. Even though, 비록 it, 그 즉각적인 먹는 즐거움이 does violence. violence는 원래 폭력을 가하다는 거지. 그지? 어, 그런데 to the digestion이니까 소화에 폭력을 가한다 하더라도, 즉 무리가 되더라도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됐어요? 그렇지. 인간이 왜 배부른데도 먹는다? 아, 그렇죠. 식량이 공급이 불확실하고 그리고 뭔가 즐거움이 역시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더 만족감을 얻기 위해 먹는 것이다. 자, 삼십칠 번 내용 숙지 정확히 잘 해주시고요. 수고했습니다.